6월 20일 월요일, 구원의 사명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사람 에스더 8장 1절에서 10절 말씀. 아멘. 히히.
세상투 델타 프로 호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화이팅!
6월 20일 월요일, 오늘도 감사합니다. 출발!
안녕하세요. 761번째 매뛰기 땡큐러너 고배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주일 잘들 보내셨어요? 계속 저도 월화수목금토 영상으로 뵙다가 주일은 가족들과 함께 예배 드리고 이곳 당현천 제가 뛰는 이곳에서 딸기들이랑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재밌는데.
이 지나고 아, 잘 탄다. 제가 매뛰기 시작하면서 묵상주 같이 시작한 게 오늘이 딱 한 달째 되거든요. 근데 한 300분 정도가 같이 구독해 주셨어요. 사실 그랬어요. 이게 제가 주변에다가 이제 달리면서 말씀 전하고 이렇게 함께 나누겠다 하니까 누가 보겠냐고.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고 한 분이라도 더 같이 달리고 좋은 문장 하나라도 더 흘러 들어가길 원했는데 이거는 제가 더 기쁘고 제가 더 재밌고 제가 더 빠지고 있어요. 지금 너무 재밌는 거예요, 성경이. 이렇게 성경이 재밌게 다가올 줄 몰랐어요. 고린도전서랑 에스더부터 시작해서 그런가? Anyway, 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묵묵히 꾸준히 기회 될 때마다 항상 함께 해요. 감사합니다. 꾸준히 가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드디어 죽음의 목전 앞에서 페르시아 대제국의 2인자가 되는 모르드개 이야기가 나옵니다. 저는 사실 모르드개를 보면서 되게 답답했거든요. 왕비의 아버지 같은 존재에다가 그리고 그런 왕을 암살하려는 자를 잡아내고, 근데 어떠한 것도 받지 않았잖아요. 아, 좀 얘기 좀 하지 그냥 <laughs> 그랬었는데, 이게 소설처럼 재밌더라고요. 사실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고 어떠한 목적성도 갖고 있지 않고 그 일을 행했거든요.
어떠한 특별한 결과물을 위해서 나아간 게 아니라 묵묵히 그 일을 행하면서 나아갈 때 오늘의 모르드개를 만들어준 것 같아요. 우리가 사실 무슨 일을 행할 때 주변에서 알아주길 바라고 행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제가 그랬거든요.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 이제 연극하다가 방송으로 넘어갈 때 그랬던 일이 갑자기 오늘 본문을 딱 보면서 후 지나갔어요. 워낙 이 노는 걸 좋아하고 또 까불어 제끼는 걸 좋아하고 앞에 또 나서는 걸 좋아하고 삼박자를 다 갖췄죠. 예. 근데 그런 내 모습을 보고 좋아하는 반응들을 즐겼던 거예요. 저도 그걸 좋아했던 거예요. 감독님들과의 술자리, 피디님들, 제작사들과의 술자리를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그럼 그 앞에서 잘 까불어 제끼는 거예요. 멍석 딱 깔아주기 전에. 그러면 이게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도 있지만 이런 거죠. 사실 이런 캐릭터에 있어서 내가 독보적이다, 이런 걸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막 까불어 제끼면은 되게 나도 흥이 나고 신이 나고, 이게 잘못됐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는 건 좋지만 지금 생각해 볼 때 어떠한 대가성을 가지고 행했다라는 게 약간 좀 부끄럽고 그랬던 거죠. 제 매뛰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달리기 시작하고 한 달 정도 있다가 올레님이랑 처음에 장거리를 15km를 간 적이 있거든요. 그때 페이스가 한 6분 초반 페이스였어요. 근데 이제 잘 달리는 유튜버와 또 <laughs> 달린다고 생각하니까 막 5분대 중반 페이스를 제가 막 운동부심으로 달렸어요. 그때 이제 올레 형한테 말하는 걸 배웠죠. 그리고 나서는 만약에 그때 그렇게 계속 조금 막 쏘고 인터벌 계속하고 그랬으면 부상 때문에 지금의 매뛰기도 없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올해 가을에 저는 싱글을 달성하자라는 게 목표로 갖고 있거든요. 그 전까지는 물론 다양한 훈련이 필요하겠지만 부상 없이 꾸준히 가야 그것도 가능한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모르드개가 보여준 묵묵히 그리고 꾸준히 이 결과물이 오늘 761번째 매뛰기와 많이 맞닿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싱글 3시간 9분 59초 해봅시다.
Lost in your eyes, under your spell. Oh, it's like we've always known it. Even though it's new, I can already tell. Oh, that this feeling is taking over.
바로 저기 여름 달리기의 별미가 숨어 있습니다.
Can we take our time? I wanna savor us.
Every thought on my mind of you and I getting
어차피 여름엔 다 젖잖아요. 이래 젖든 저래 젖든 시원하게 젖으면 최고입니다. 이제 이 상태로 수영하러 가야 되는데, 이렇게 당현천, 중랑천 달리다가 노원역으로 나와서 새벽 시티런 하는 것도 되게 좋아요. 신호빨만 잘 받으면. 이제 수영하러 가보겠습니다.
Oh, I'll never be the
수영을 하고 나왔는데요, 꿀팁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제가 저번에 찝찝한 옷을 또 입으면 좀 찝찝하다 그랬잖아요. 더. 그랬는데 오늘 씻다가 불현듯 그런 생각이 나는 거야. 한번 어차피 짤순이 돌릴 거 물에 한번 적신 다음에 같이 짤순이 돌려서 입으니까 너무 개운해요. 이렇게 뽀송뽀송하진 않아도 그전보다는 더 좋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르드개가 모르드개 된 것 같이, 요셉이 요셉 된 것 같이, 저도 고배우가 고배우 되도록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묵묵히 최선을 다해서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아침이 오늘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묵상하고 들어갈 때쯤 되면 하나씩 꼭 깨닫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행해야 되는데 그렇게. 오늘 운동 끝. 오늘도 달, 수, 달로 미라클 모닝을 시작해 봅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예전에 설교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아직 성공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직 탁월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직 세상 가운데 아름답게 드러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단 내가 행할 일을 묵묵히 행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성공도 탁월함도 세상 가운데 아름다움도 묵묵함 속에서 빛이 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런 말씀이 생각이 나면서 오늘 하루도 그 빛나는 묵묵함 속에서 승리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